안 되는데 없노.
여기 먹어, 여기. 이거.
너무 멀어.
뭐라?
가는 중, 가는 중.
뭐야? 누구 목소리야?
이게 무슨 목소리야?
그러니까.
개 귀엽네.
귀엽네.
고마워. 고마워.
게임 캐릭터 목소리 같아.
아니야. 괜찮아.
가자, 제군들.
가자, 가자, 가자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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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,
가자, 가자.
이번에는 치킨 먹고 싶다.
치킨 먹자고.
치킨 먹자고.
치킨 먹자고.
이거 누구 목소리야? 네.
꼰대.
니코구나.
아니, 유니 선배가 개웃기.
이거 좀 동물의 숲 아니야? 동물의 숲?
빠르게 말하면 넌 동물의 숲.
빠르게 말하면 동물의 숲입니다.
오, 잘한다, 리코.
괜찮나?
한 번 더 해봐.
빠르게 말하면 동물의 숲입니다.
잘한다.
입니다 하는 톤이 동숲 같아. 어? 히나 선배다.
아,
히나 선배다.
난거 티나는구나.
아.
목소리 개 높은 애도 있어.
<laughs>